연병장에 와보면 신병교육 받을 때 내무반별로 모이도록 했습니다. 처음에 올 때는 입들이 이만큼 나와서 왔지만 거기서 이렇게 만나면은 야, 뭐 길동아, 뭐 박동아, 뭐 너 잘 있었건, 뭐 마치 <laughs> 20년, 30년 만에 만나는 전우들처럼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겁니다. 가보면 와글와글와글 뭐 시장 바닥 같아요. 이제 8시가 되면 이제 집합을 하는데 5와 열을 맞춰서 집합을 시키지 않았어요. 그냥 야, 이리 와. 그래서 모자 벗어 그러면은 머리 검사하는 줄들 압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모자를 벗고 얼굴 좀 보자고. 그래서 여러분들 군생활하면서 뭐 배웠어? 그러면 뭐 어떤 친구는 뭐 삽질하는 거 배웠습니다. 작업하는 거 배웠습니다. 뭐 총 쏘는 거 배웠습니다. 이러지만 결국은 참는 거 배우지 않았느냐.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을 텐데 이 군 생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참는 걸 배웠듯이 잘 참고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테니까 그걸 잊지 마라 라는 게 첫 번째 제가 교육시킨 내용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오늘 마지막 날이지만 제발 집에 갈 때까지 규정을 잘 지켜서 모자도 좀 잘 쓰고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고 감사하다고 제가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나하고 여기 있는 간부들은 계속 나라를 잘 지킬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국민으로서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.